오늘은 꽁치 통조림에 꽁치를 단백질 식품으로 이용하겠습니다. 이 캔에 꽁치 통조림의 영양 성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에, 보면은 어, 통조림 백 그램당 탄수화물은 없고요. 단백질은 십이 그램이고요. 지방은 이십삼 그램입니다. 아마, 어, 통조림에 있는 그 국물, 국물의 지방이 대부분일 겁니다. 그래서 꽁치만 건져서, 어, 요리할 거기 때문에 단백질 십이 그램, 즉 백 그램당 십이 그램으로 기준으로 꽁치의 양을 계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자는, 어, 육십오 그램이, 어, 일 블럭입니다. 감자 백 그램에 탄수화물이 십사 그램이 들어있다고 그러더군요. 그러니까 육십오 그램이 일 블럭입니다. 스파게티를, 어, 한번, 어, 넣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스파게티는 영양 성분을 보면 스파게티 팔십 그램에 탄수화물이 육십일 그램이 들어 있습니다. 어, 단백질은 십 그램, 지방은 영 점 구 그램. 그래서 탄수화물을 주로, 어, 스파게티에서 섭취할 것이기 때문에 탄수화물을 계산해 보겠습니다. 스파게티는, 어, 계산했더니 일 블럭이 십이 그램, 즉 탄수화물 구 그램은 스파게티 십이 그램에 들어있다는 계산이 됩니다. 그러면 스파게티는 십이 그램을 이용하겠습니다. 토마토는 이백 그램이 탄수화물 구 그램, 즉 일 블록입니다. 그런데 지금 작은 토마토 한 개 무게를 쟀더니 백십일 그램입니다. 따라서 영 점 오 블록 정도가 되겠죠. 어, 이 토마토를 탄수화물, 어, 식품으로 오늘 사용하겠습니다. 꽁치 통조림 한 캔에 있는 꽁치를 다 꺼내서 무게를 쟀더니 백구십사 그램이 나옵니다. 에, 꽁치는 이백사십 그램이 사 블록에 해당하거든요. 따라서 백구십사 그램이면, 어, 삼 점 이오 블록 정도 됩니다. 그러니까 약 대략 한 삼 블록 되죠. 그래서 나머지 일 블록을, 어, 달걀 하나로 채우겠습니다. 감자와 토마토를 먼저 넣고 끓입니다. 당근도 조금 넣었습니다. 꽁치와, 어, 호박도 좀 넣고 지금 계속 끓이고 있습니다. 기대됩니다. 양파와 파 그리고 고춧가루를 넣고 마무리합니다.
스파게티 면을 삶아서 토마토 꽁치 찌개, 어, 일종의 지중해식 메뉴인데요. 부족한 단백질을 달걀 하나로 채우고, 그 다음에 탄수화물이 약간 부족할 수 있었는데 떡으로 채우겠습니다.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. 오늘도 깨끗이 다 먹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늘 얘기하듯이 존 다이어트는 미리 내가 먹을 식사량을 알고 준비하는 음, 식사법이기 때문에 사실 어, 남는 식재료는 없습니다. 음식 쓰레기가 남질 않습니다. 따라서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존 다이어트는 환경 보호 다이어트입니다. 여러분도 식사량을 미리 알고 미리 준비해서 말끔하게 다 드시도록 해보세요. 그러고 나면 다섯 시간 동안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이것으로 마칩니다.